안녕하세요, 린즈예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셨던 롬앤 제로매트 립스틱을 들고 왔어요. 원래 기존에 있던 제품들이 리뉴얼되고 새로운 색상들도 출시가 되어서 총 스무 가지 색상이 출시가 되었는데요. 오늘 그 제품들 모두 퍼스널 컬러를 분석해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품 특징을 설명해드리고 호수 순서대로 컬러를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퍼스널 컬러 계절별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컬러가 많아서 영상이 길어질 것 같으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품의 디자인은요, 살짝 반투명한 케이스로 보통은 회색을 띠고 있고 베이스로 쓰기 좋은 컬러들은 베이지 컬러를 가지고 있어요. 립스틱은 원기둥 모양으로 부러질 위험이 낮아졌습니다. 두 번째 제품의 제형은요, 기존의 제로매트 립스틱보다 조금 더 가벼워졌어요. 채도에 따라 제형의 차이가 조금 있는데 밝을수록 조금 더 물드는 듯한 제형이고 채도가 올라갈수록 약간의 두께감이 더 생기는 편이에요. 하지만 큰 차이는 없고요. 리뉴얼 되기 전과의 컬러 차이는 크지 않으나 제형 차이로 인한 약간의 다름이 생기는 듯 합니다. 그리고 제품의 향은 제가 느낀 바로는 아무 향도 느껴지지 않았고요. 제품의 착색은 입술에서는 거의 남지 않는 편인데 밀착력이 좋아서 팔뚝에서는 남는 컬러가 착색처럼 보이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지속력이 높지 않을까 기대되는 편입니다. 자, 그러면 제품의 간단한 특징 모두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퍼스널 컬러 그리고 컬러 이야기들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렇게 색상들을 보면은 봄 다섯 개, 여름 네 개, 가을 다섯 개, 겨울 여섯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퍼스널 컬러 분석을 하면서 롬앤이 여름 쿨톤이 쓸 수 있다는 립을 겨울로 하나 분석을 해놨어요. 그래서 굳이 뭐 말하자면 다섯 개씩 있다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봄 웜톤부터 컬러 설명을 드릴 거고요. 봄 웜톤이라고 해도 가을 웜톤이 쓸 수도 있고 겨울 쿨톤이라고 해도 여름이 또는 가을이 쓸 수 있는 그런 입술들이 있으니까 자기 퍼스널 컬러만 확인하지 마시고 영상 전체적으로 봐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봄 웜톤 컬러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봄 웜톤 첫 번째 육 호 어썸 컬러는요. 입술에 푸른기를 가려주는 립으로 유명한 컬러죠. 흰기 도는 코랄 컬러예요. 어울리지 않는 컬러를 어울리게 바르기 위해 베이스로 사용하기에도 좋고 컬러 자체만 봤을 땐 봄 웜 라이트가 가장 잘 어울리게 활용 가능한 컬러입니다. 다음 제가 바르고 있는 팔 호 어도러블 컬러는요. 이름처럼 사랑스러운 분위기를 한껏 연출해줄 소프트 코랄 컬러예요. 가을 웜 딥 제외 모든 웜톤 분들이 데일리템으로 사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구 호 쉘누드 컬러는요. 입술 라인 정돈 또는 청순한 컬러 연출을 위해 베이스로 활용하는 것을 추천하는 누드 컬러예요.
컬러만 보면 봄 라이트 컬러이지만 베이스용이다 보니 웜톤 분들이 가지고 있으면 유용할 컬러입니다. 십이 호 썸띵 컬러는요. 사과를 그대로 입술에 올려줄 것만 같은 맑은 레드 컬러예요. 선명하지만 따뜻함을 안고 있어서 봄warm bright이신 분들이 발랐을 때 이목구비에 확실한 또렷함을 안겨줄 듯 해요. 그리고 가을 warm deep톤이신 분들도 무리 없이 활용 가능합니다. 다음 십육 호 대즐레드 컬러는요. 흔한 오렌지 레드 컬러이지만 흔하지 않은 빈티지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컬러예요. 뭔가 햇살이 담긴 듯한 느낌의 컬러라 개구쟁이 느낌을 연출하기에 좋아 보여요. 봄warm bright가 베스트이지만 가을 warm deep도 쓰기 좋은 컬러입니다. 다음 이제 여름 쿨톤 컬러들을 살펴볼게요. 일 호 더스티핑크 컬러는요. 여름 cool mute가 너무 덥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엠엘비비 컬러예요. 너무 밝지도 어둡지도 덥지도 차갑지도 않은 소프트톤의 말린 장미 컬러입니다. 사 호 비포선셋 컬러는요. 여름 쿨톤이신 분들이 부담스럽지 않게 사용 가능한 핑크립이에요. 너무 맑지도 그렇다고 탁하지도 않아서 daily템으로 여러 스타일링에 매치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십 호 핑크샌드 컬러는요. 더스티 핑크보다는 light한 핑크 퍼플 컬러예요. 단독으로 사용하기에도 무리 없지만 쿨톤 분들이 베이스로 쓰기에도 좋은 컬러예요. 어떤 컬러가 섞이냐에 따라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을 듯해요. 십사 호 스윗피 컬러는요. 잔잔하지만 가볍지 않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줄 수 있는 플럼 핑크 컬러예요. 여름cool mute톤이 가장 활용하기 좋고 겨울cool deep톤이 활용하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을 웜톤 컬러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호 올댓재즈 컬러는요. 적당히 차분하면서 약간의 맑은 느낌도 가지고 있는 빈티지한 꽃잎 같은 엠엘비비 컬러예요. 가을 warm mute가 가장 사용하기 좋고 봄warm톤이신 분들도 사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삼 호 실루엣 컬러는요. 물먹은 칠리 느낌의 tone down된 레드 컬러예요. nudy한 말린 장미 컬러가 질리신 분들이 분위기 있는 red lip으로 연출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다음 오 호 이브닝 컬러는요. 빈티지한 느낌을 한껏 올려줄 브라운 엠엘비비 컬러예요. 몇 번 layer를 하는지 어떻게 blending을 하는지에 따라 소프트톤부터 dull톤까지 표현할 수 있는 가을 warm mute톤의 컬러입니다. 다음 칠 호 엔비미 컬러는요. 베이스로 사용하거나 청초한 느낌을 주기 좋은 nudie 베이지 컬러예요. 가을 warm deep이 red lip과 섞어 발라주기에도 좋고 가을 warm mute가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을 연출하기에도 좋아요. 십팔 호 태닝레드 컬러는요. 잘 말려진 대추 컬러 같기도 한 브라운 레드 컬러예요. 곧 다가올 가을에 무드 있게 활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네, 벌써 겨울 쿨톤 컬러들을 소개시켜드릴 차례예요.
가장 먼저 십일 호 선라이트 컬러는요. 뜨거운 여름 태양빛을 가득 담은 듯한 선명한 컬러예요. 채도 높은 핑크 레드 컬러로 대비감이 잘 어울리는 겨울 cool bright 톤에게 찰떡일 컬러이고 조금 옅게 바르면 여름 cool light 톤까지도 활용 가능한 컬러예요. 십삼 호 레드카펫 컬러는요. 푸른빛이 도는 고혹적인 레드 컬러예요. 파티에서 바로 주인공으로 만들어줄 것 같은 고급스러운 쿨톤의 deep red 컬러입니다. 십오 호 미드나잇 컬러는요. 와인에 물든 듯한 입술을 표현하기에 좋은 deep한 퍼플 컬러예요. 우아하면서 섹시한 입술을 표현하기에 아주 제격인 컬러입니다. 다음 십칠 호 레드히트 컬러는요. warm cool을 크게 안 탄다고는 하지만 제 피부에선 쿨톤에 조금 더 가까운 레드 컬러예요. 깔끔한 red lip을 연출하기에 좋고 겨울cool deep톤에게 베스트, 그리고 각 피부 발색에 따라 가을 warm deep까지 사용하기 좋은 컬러입니다. 십구 호 레드서퍼 컬러는요. 청량한 체리코크를 마신 것 같은 시원한 레드 컬러예요. 입술에 포인트로 깔끔하게 발라주고 워터스포츠를 즐길 것 같은 활발한 에너지가 느껴지는 컬러입니다. 퍼스널 컬러는 겨울cool deep, 겨울cool bright, 그리고 여름cool light 톤까지 활용 가능한 컬러예요. 스무 가지 컬러 중에서 마지막 컬러 이십 호 레드다이브 컬러는요. 레드카펫과 미드나잇의 딱 중간, 너무 red도 너무 plum도 아닌 깔끔하고 도도한 느낌의 deep red 컬러예요. 일처리 잘하는 차가운 도시 여자에게 잘 어울릴 것 같은 컬러네요. 네, 이렇게 총 스무 가지 롬앤의 제로매트 립스틱 총 스무 가지 컬러들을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상당히 퍼스널 컬러가 두루두루 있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어울리는 찰떡 컬러를 찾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제 여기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영상 보시다가 퍼스널 컬러가 궁금해지셨을 때 소유색으로 언제든지 놀러오시고 요 밑에 구독 버튼 눌러서 저의 friends가 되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고 좋아요랑 알림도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